장민호, 결혼식에서 세련된 외모로 빛나다. 결혼식은 누구에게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기억에 남는 순간입니다. 잘생긴 외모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으로 사랑받아온 가수 장민호에게 이 특별한 날은 더욱 빛이 났습니다. 그는 정교하게 디자인된 세련된 수트 차림으로 등장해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결혼식장에 등장한 순간부터 장민호 신랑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그의 수트는 완벽한 맞춤 디자인으로 몸에 꼭 맞아 남성다운 자태와 가수로서의 품격을 한껏 드러냈습니다. 수트의 주된 색상은 클래식한 블랙으로 우아하면서도 신사의 품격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에 깔끔한 화이트 셔츠와 블랙 넥타이의 조화가 어우러져 팬들이 사랑하는 완벽한 신랑의 모습을 완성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 날 외모는 많은 남성들의 롤모델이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여유롭고 차분한 모습, 환한 미소와 행복으로 가득 찬 눈빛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멋진 신랑일 뿐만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성숙한 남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장민호 수트의 또 다른 포인트는 포켓에 꽂힌 손수건과 가슴에 달린 부토니의 꽃이었습니다. 이 섬세한 디테일은 그의 수트에 더욱 품격을 더하며 결혼식장의 로맨틱하고 따뜻한 분위기에 완벽하게 어울렸습니다. 특히 순수하고 영원한 사랑을 상징하는 화이트 꽃은 그의 신부를 향한 진실된 사랑을 표현하는 의미 깊은 장식이었습니다. 또한 장민호가 신부의 손을 잡고 결혼식장으로 함께 입장하는 순간 그의 수트는 더욱 돋보였습니다. 자신감 넘치고 행복에 가득 찬 신랑의 모습은 결혼식의 분위기를 한층 더 특별하고 의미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수트는 단순한 의상이 아닌 결혼이라는 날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는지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장민호의 세련된 결혼식 모습에 큰 감탄과 찬사를 보냈습니다. 완벽한 신랑, 너무 멋지고 품격 있다, 동화 속 주인공 같다는 말들이 온라인을 가득 채우며 그의 결혼식 사진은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에서의 등장은 팬들과 하객들의 마음속에 잊지 못할 인상으로 남았습니다. 그의 세련된 수트는 단순히 외모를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준비하는 그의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민호의 웨딩 수트 차림은 사랑과 행복, 희화, 그리고 소중한 가족의 가치를 상징하는 아름다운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그 순간을 기억하며 기쁨과 감동으로 오래도록 이야기할 것입니다.